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트닝입니다. 이번 영상은 엘가시아 어비스 던전 영원한 빛의 요람 공략 영상 준비해보았습니다. 그럼 첫 번째 관문 프리우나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중력 장판 패턴입니다. 프리우나 주변에 내부 또는 외부 쪽에 중력 장판을 시연합니다. 내부일 땐 외부 안전, 외부일 땐 내부 안전이니 외부 중력 장판일 때 들어가셔서 데미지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세 갈래 레이저 패턴입니다. 프리우나가 짤 패턴으로 잘 사용하는 패턴입니다. 전방 세 갈래 레이저이기 때문에 옆이나 뒤에서 데미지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구체 폭발 패턴입니다. 프리우나가 대형 구체를 소환하여 세 가지 모션 중 하나를 시연합니다. 첫 번째, 구체 기를 모으다가 한 번 더 기를 모아 폭발시키는 경우 외부 안전. 두 번째, 구체 기를 모으다가 한 번 더 기를 모으지 않고 중간 상태에서 폭발, 내부 안전. 세 번째, 구체를 전방으로 돌진 후 외부 폭발, 내부 안전. 여기서 세 번째는 구체가 조금씩 줄어들기 때문에 확인 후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생존 안개 장판 패턴입니다. 프리우나가 순간이동하면서 분신 5명을 소환하고 소환이 끝나고 그 자리에 안개 장판이 생성됩니다. 그중 노란색 전기 장판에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3원소 석상 및 에테르. 프리우나가 중앙으로 순간이동 후 무기를 위로 올려 빛을 냅니다. 이때 11시, 1시, 6시에 각각 원소 석상과 그 사이 반시계로 이동하는 에테르가 나옵니다. 이때 에테르는 드시지 마시고 석상으로 이동하게 만들어서 3개의 석상을 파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스페이스 게이지 패턴입니다. 파티원 4명이 감금 상태에 걸리며 스페이스 미니게임을 시작합니다. 이때 바로 100% 채우지 마시고 약 70에서 80%까지만 유지해 주시고 프리우나가 주변 오라를 발산하는데요. 푸른색 오라와 짙은 갈색 오라를 시전합니다. 오라는 총 4회 시전하며 중간중간 랜덤으로 갈색 오라를 시전합니다. 이 갈색 오라가 나왔을 때 게이지를 바로 100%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 원소 패턴입니다. 프리우나 밑에 주기적으로 수속, 목속, 화속의 장판이 나오며 공격 속성이 변경됩니다. 이때 속성 구슬을 발사하거나 유도 장판, 운석 패턴들이 나오는데요. 구슬 패턴은 탄막게임처럼 피해주시면 됩니다. 유도 장판 패턴은 화속성은 데칼, 목속성은 프리우나 중심으로 다방향 레이저를 시연합니다. 운석 패턴은 두 가지 패턴이 있는데요. 랜덤 장판 패턴과 시계 방향 패턴이 있으며 마지막에 카운터 장판이 나타납니다.
이때 카운터 해주시면 데미지를 좀 더 넣을 수 있겠죠. 그리고 순간이동 후 외곽 장판 패턴은 프리우나가 순간이동한 다음 외곽 속성 장판을 시연합니다. 안쪽이 안전지대이기 때문에 들어가셔서 데미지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때 서포터분 버블 주시는 타이밍이 좋을 것 같네요. 외곽 장판이 끝나고 4명 중 랜덤으로 1명에게 속성 바닥 장판을 시연합니다. 어그로 끌리신 분은 살짝 떨어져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 60줄 속성 쉴드 전멸기 패턴입니다. 프리우나 HP 60줄 때 나오는 패턴입니다. 중앙으로 이동 후 11시, 1시, 6시 순서로 파란색, 초록색, 붉은색이 나옵니다. 여기서 프리우나 중심에서 각 방향으로 11시 초록, 1시 빨강, 6시 파랑에 이기는 상성 에테르를 보내는데요. 석상과 프리우나 사이에 플레이어 한 분씩 들어가셔서 에테르를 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동일한 속성이나 역상성을 드시게 되면 즉사이므로 6시 기준 빨강, 초록, 파랑, 빨강 서로 상쇄하는 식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총 6번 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6번 막아주셨다면 프리우나가 3개의 기둥 중 한 곳을 보며 바닥에 색상을 보여줍니다. 그럼 그 속성에 이기는 속성의 기둥을 파괴하시면 보호막을 받아 생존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 바닥에 속성이 나오기 전에 석상을 먼저 파괴하시면 전멸기 터지기 전에 보호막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꼭 바닥 색상 나온 것까지 확인 후 파괴해주세요. 만약 바닥 장판의 색상을 보시기 힘드신 분은 프리우나가 향한 쪽에 오른쪽 석상을 파괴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다음은 위 패턴들이 골고루 나오며 40줄까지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홉 번째, 40줄 카운터 후 무력 전멸기 패턴입니다. 프리우나 HP 40줄 때 나오는 패턴입니다. 프리우나가 중앙으로 이동한 후 보호막과 무력화 게이지가 생성됩니다. 이때 외곽에 기사 3명이 소환되며 카운터 판정에 기술을 시연합니다. 첫 번째 카운터 성공 시 스킬 쿨 타임은 초기화되며 각각 총 2회씩 카운터를 성공하시면 중앙 보호막이 제거되며 무력화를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자리는 60줄 전멸기 패턴 위치에 서주시고 1시 기준 12시 쪽에 기사가 나온다면 전체 반시계 또는 시계 방향으로 이동 후 카운터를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카운터를 다 성공하셨으면 바로 무력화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열 번째, 20줄 원소 구슬장판 전멸기 패턴입니다. 프리우나 HP 20줄 때 나오는 패턴입니다. 프리우나 외곽에 3개의 속성 원형 장판이 생성됩니다. 속성 원형 장판은 랜덤이며 장판 속성에서 이기는 속성의 구슬을 파괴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초록색 원형 장판이면 붉은색 구슬을, 파란색 원형 장판이면 초록색 구슬을, 붉은색 원형 장판이면 파란색 구슬을 제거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구슬을 모두 제거하시면 원형 장판이 폭발하기 때문에 사이 빈 공간이나 외곽에서 대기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전멸기를 제외한 각종 패턴들을 파괴하시면서 마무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관문 라우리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앞 장판 패턴입니다. 라우리엘이 전방에 구체를 보낸 후 장판이 터집니다. 장판 같은 경우 원형 장판과 일자 장판이 있는데요. 구분하는 방법은 앞쪽 구체를 보낼 때 바닥을 보시면 일직선으로 가는 것과 양쪽으로 나뉘어진 후 모여서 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일직선으로 가는 것은 일자 레이저 패턴이고 양쪽으로 나뉜 후 모여서 가는 것은 원형 장판 패턴입니다. 바닥 그림을 보시고 미리 자리를 확보할 수 있겠죠. 두 번째, 거울 기본 패턴입니다. 라우리엘이 앞쪽 또는 뒤쪽으로 순간이동 후 4명 중 랜덤으로 1명에게 나타나 거울을 소환합니다. 이때 너무 움직이지 마시고 살짝 거리를 벌리신 후 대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뒤에서 딜러분들이 좀 더 편하게 데미지를 넣을 수 있겠죠. 세 번째, 와이파이 패턴입니다. 라우리엘이 살짝 뒤로 이동 후 앞쪽으로 칼을 휘두릅니다. 이때 와이파이 모양으로 점점 넓어지는 장판을 시연합니다. 생각보다 양옆에도 맞는 것 같아서 조심해주세요. 네 번째, 180줄 장판 후 강화 패턴입니다. 라우리엘 HP 180줄 때 나오는 패턴입니다. 라우리엘의 검이 중앙에서 회전하며 장판을 총 3회 시연합니다. 장판 3회 시연 후 라우리엘의 패턴이 강화되고 주변에 크리스탈이 생성되며 데미지 들어가는 조건부가 추가됩니다. 이 다음 라우리엘은 확정 거울 패턴을 사용합니다. 여기서 제가 데미지를 들어가는 조건부가 추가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조건부는 라우리엘의 공격 패턴을 외곽에 소환된 크리스탈에 맞추시게 되면 크리스탈이 노란색으로 변경됩니다. 노란색 크리스탈을 공격하시게 되면 2분 동안에 버프를 받게 되며 한 사람만 받아도 파티원들과 합류하시면 못 받은 파티원분들도 동일하게 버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부터 데미지가 제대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 노란색 크리스탈을 오래 방치해 놓으시면 유도 레이저가 생성되며 레이저의 피격 시 피해 증가 버프가 제거됩니다. 가능하면 크리스탈 하나에서 2개 정도 킵하시고 나머지는 계속 드셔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 거울 강화 패턴입니다. 라우리엘 180줄 이후부터 나오는 패턴입니다. 시전 모션은 기존 거울 패턴과 동일하며 여기서 빨아들이는 패턴과 마지막에 레이저 패턴이 추가됩니다. 주의하셔야 할 점은 거울에 닿는 순간 HP는 확정적으로 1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꼭 거울과 멀어져 주세요. 빨아들이는 패턴 후 거울이 깨지면서 레이저를 시전합니다. 이때 베스트는 저 레이저를 외곽에 있는 크리스탈에 맞춰주시는 게 베스트긴 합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어렵기 때문에 생존 우선으로 진행해주세요. 여섯 번째, 감금 패턴입니다.
라우리엘 주변에 작은 문양 장판이 소환되며 시간이 지나면 문양 한쪽에 바람이 나타나 나온 방향으로 장판이 이동 후 피격 시 디버프가 중첩되며 마지막에 폭발하면서 감금에 걸립니다. 이때 걸린 디버프 스택에 따라 데미지가 들어옵니다. 가능하면 감금 걸리기 전에 화염수류탄을 던져주시는 것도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구체 장판 및 레이저 패턴입니다. 라우리엘이 구체를 날리며 마지막에 구체에서 장판 및 레이저 패턴이 나옵니다. 이때 구체는 총 3가지가 존재하며 7의 1 구체 패턴은 미니 장판 패턴입니다. 라우리엘이 주변에 구체를 뿌리며 마지막에 미니 장판을 생성합니다. 7의 2 구체 패턴은 양옆 생존 레이저 패턴입니다. 미니 장판 패턴 구체보다 좀 더 작은 구체를 뿌린 뒤 레이저를 시전합니다. 7의 3 구체 패턴은 앞뒤 생존 레이저 패턴입니다. 양옆 생존 레이저 패턴 구체와 동일하며 구체가 앞뒤 쪽으로 쏠려있고 마지막에 레이저를 시전합니다. 각각 구체의 모형이나 날아가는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보고 판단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여덟 번째, 문양 그림 후 3회 장판 폭발 패턴입니다. 플레이어 4명 밑에 일자 빛의 라인이 생성됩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면 각각 장판이 3회씩 폭발합니다. 여기서 가능하면 X자 모형으로 만드는 게 괜찮아 보이네요. 아홉 번째, Y자 장판 후 일자 장판 패턴입니다. 초반 Y자 장판 후 일자 장판이 양옆으로 퍼집니다. 터지는 타이밍을 보시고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열 번째, 특수 무기 패턴입니다. 라우리엘이 중간중간 무기를 교체하여 특수 패턴을 시연합니다. 그럼 각각 패턴들을 보도록 하죠. 특수 무기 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의 1 화살 장판 패턴입니다. 라우리엘이 활을 들며 한 바퀴 회전 후 화살들을 위로 쏩니다. 이때 주변에 활들이 나오기 때문에 구분하시긴 쉬우실 거예요. 화살을 쏘아올린 다음 플레이어 4명에게 빛의 라인이 생성되며 이 중 1명에게 화살을 겨눕니다. 피격 시 피해량 증가 디버프를 받으며 이 디버프는 중첩이 됩니다. 가능한 라인은 외곽에 깔아주시고 겨냥한 화살의 범위는 점점 넓어지니 어그로 끌리신 분은 안쪽에서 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10의 2 표적 화살 패턴입니다. 라우리엘이 활을 들며 플레이어 4명 중에 1명에게 표적이 생성되며 총 3발의 화살을 발사합니다. 피격 시 정지, 억제 상태가 되며 높은 데미지가 들어옵니다. 이 상태에서 두 번째 화살을 맞는다면 죽는다고 생각해주세요. 모두 피하셨다면 3개의 화살이 총 3회 다시 되돌아옵니다. 끝까지 인지하시고 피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특수 무기 망치 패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의 3 갈고리 후 장판 패턴입니다. 라우리엘의 무기가 망치로 변하고 플레이어 4명 중에 1명에게 표적이 생성되며 갈고리 시전 후 망치로 내려 찍습니다. 이때 Y자로 일자 장판이 생성되며 점점 좁혀집니다. 여기서 앞쪽 갈고리에 걸리면 큰 장판이 생성되며 폭발합니다. 10의 4 6방향 갈고리 후 원형 장판 패턴입니다.
망치 상태에서 갈고리가 앞쪽 방향이 아닌 전방향 중 6방향에 갈고리를 시전 후 내려찍으며 중간중간 원형고리 장판이 생성됩니다. 이때 짝수 장판일 때 캐릭터 밑에 원형 장판이 추가 생성됩니다. 원형 장판은 총 2회 생성하며 원형고리가 터진 후 뒤늦게 원형 장판이 폭발합니다. 안전하게 끝까지 보시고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특수 낫 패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의 5 결박 패턴입니다. 라우리엘의 무기가 낫으로 변경하며 회전 후 분신 낫을 날립니다. 분신 낫의 피격 시 결박 상태가 되며 마지막에 한 곳에 끌어모아 터트립니다. 이때 결박당한 상대가 3명일 때 죽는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0의 6 낫 회오리 패턴입니다. 특수무기 낫 상태에서 외곽에서 좁혀오는 장판 시전 후 특정 타겟에게 기를 모아 부채꼴 장판을 시전합니다. 뒤쪽이 안전이기 때문에 어글자와 함께 계속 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특수무기 창 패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의 7 창 던지기 패턴입니다. 특수무기 창인 상태에서 플레이어 4명 중 1명에게 표적이 생성되며 돌진 후 창을 던져 외부 장판 다음 내부 장판을 생성하여 폭발합니다. 이 패턴은 내부에 있다가 외부로 빠지시면 될 것 같아요. 10의 8 심판의 창 패턴입니다. 라우리엘이 공중으로 올라가며 외곽에 회오리가 생성됩니다. 이때 넓은 범위 일자 장판을 3번 시전하고 내부, 외부 폭발 장판을 생성합니다. 일자 장판은 처음에 1개, 그 다음 2개, 그 다음 3개로 총 6개의 장판이 생성되며 마지막 내부, 외부 폭발 장판 나오기 전에 다방향 장판이 나오니 조심해주세요. 이렇게 특수무기 패턴들을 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패턴 보도록 하죠. 11번째, 표적 장판 패턴입니다. 라우리엘 몸에서 전기 임팩트가 나오며 플레이어 4명 중 1명에게 표적을 생성합니다. 표적에 걸린 사람 주변에 이속 감소 디버프 오라를 부여하며 각 플레이어 밑에 장판을 설치하고 마지막에 랜덤으로 장판들이 생성 후 폭발합니다. 사이사이 안전지역이 있으니 들어가셔서 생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2번째, 140줄 빛 연결 전멸기 패턴입니다. 라우리엘 HP 140줄에 나오는 패턴입니다. 라우리엘이 중앙으로 이동하며 기믹을 방해하는 장판과 세 방향의 빗줄기가 나타납니다. 빗줄기를 파티원들에게 전달시켜 마지막 파티원이 라우리엘 쪽에 빗줄기를 옮겨주면 무력화 성공입니다. 여기서 라우리엘을 바라보면 눈이 멀어지기 때문에 옆으로 보시면서 빛을 옮겨주시고 사이사이 생성된 장판에 들어갈 시 바로 기절에 걸리기 때문에 피해주셔야 하며 빛을 전달할 때 전달해준 사람 밑에 큰 원형 장판이 생성되며 이 장판에 들어가시면 안됩니다. 서로서로 어느정도 간격을 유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13번째, 100줄 그림자 전멸기 패턴입니다. 라우리엘 HP 100줄에 나오는 패턴입니다.
중앙 안전지대에 들어가신 후 주변 랜덤하게 구슬이 생성되며 흰색 구슬 5개 드셔주시면 되겠습니다. 구슬의 색깔은 초반에 보여주며 흰색 획득 시 색상을 확인할 수 있는 음파를 쏩니다. 이 음파를 평타로 활용해서 안 보였던 위치의 구슬 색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간중간 원형 장판도 나오니 확인 후 잘 피해주세요. 원형 장판 2회 후 안전지대 그림자가 생성됩니다. 전멸기는 총 2번 사용하며 그림자 위치는 구슬이 생성될 때 중앙 바닥, 석판에 빛의 기둥 2개가 생성됩니다. 물론 처음 빛의 기둥 2개와 흰색 구슬 위치를 암기하시는 게 좋지만 생각보다 힘들기 때문에 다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원형 장판 2회 후 안전지대 그림자가 생성될 때 라우리엘의 그림자 위치에 반대편으로 가시면 생존 그림자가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에선 1시 쪽에 라우리엘 그림자가 보이니 7시가 생존 그림자가 나오겠죠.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 꼭 패턴이 다 끝나고 그림자 밖으로 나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 전멸기도 보시면 라우리엘의 그림자가 5시 방향에 있으니 생존 그림자는 11시가 되는 거죠. 추가로 아까 설명드렸던 흰색 구슬 5개는 두 번째 그림자 전멸기가 나오기 전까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처음 보여주는 거 이후로는 확인하시기 힘들기 때문에 중간중간 흰색 구슬 여유가 있으신 분들께서 1개에서 2개 위치를 기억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14번째 60줄 언어 기둥 무력화 패턴입니다. 라우리엘 HP 60줄에 나오는 패턴입니다. 플레이어 4명 각각 다른 차원으로 이동하며 서로 보이는 분신과 붉은색 기둥 그리고 언어가 있는 붉은색 기둥이 다릅니다. 플레이어 4명이 12시에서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언어가 있는 기둥을 핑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파티원 핑이 언어 기둥이 아닌 라우리엘 분신에 찍혔다면 바로 가셔서 무력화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이후부터 일정 시간마다 천벌 스택 디버프가 쌓이며 스택이 올라갈 시 받는 피해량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며 일정 시간마다 그림자 전멸기 패턴이 나옵니다. 중앙 바닥 서판에 빛의 기둥이 나와 미리 그림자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시정이 중요한 게 그림자 전멸기를 사용할 때 라우리엘은 중앙에서 흡입하는 거울 패턴을 사용합니다. 순간이라도 끌리면 즉사이기 때문에 타이밍을 잡아서 시정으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시정이 끝나고 레이저에 맞으실 수 있기 때문에 레이저까지 조심해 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영원한 빛의 요람 공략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랜만에 만든 공략 영상이라 많이 미흡하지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Just keep on And dreaming, learning the faded paradise.